AI 툴을 꼭 배우셔야 됩니다. 이걸 하는 이유가 뭘까요? 더 높은 생산성을 위해서이죠. 영상 하나 만드는데 10시간 이렇게 걸리면 너무 힘들잖아요. 한두 개 만들고 끝낼 게 아니고 계속 만들어야 되는데 더 높은 생산성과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이걸 써야 된다. 매월 빠르게 바뀌고 있으니까 계속 써보셔야 돼요. 그 AI 툴의 전성시대라고 2024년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영상 편집 같은 경우도 전문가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초보자도 글만 쓰면 막 영상이 만들어지고 막 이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어요. 이런 것들 잘 활용하시면 초보자도 퀄리티 있는 영상 제작이 가능하다는 거죠. 소라라고 들어보셨나요? 영상 편집 툴인데 오픈 AI에서 만든 이제 앞으로 영상 제작 분야의 판도를 바꾸게 될 툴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글만 쓰면 이렇게 영상이 나와요. 여기 보시면 막 강아지가 막 움직이는 막 이런 영상이 나옵니다. 글만 쓰면 뭐 영상도 만들어지는 시대. 2024년 말쯤에 출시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뭐 AI 영상 제작 툴이 많이 나오긴 했지만 앞으로 이거 나오면 완전 대세가 될 것 같아요. 이제 중요한 거는 글을 잘 쓰는 능력이 중요하더라고요. 프롬프트 작성 능력이라고 하는데 설명을 많이 하면 할수록 더 괜찮은 답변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글을 잘 쓰는 능력이 중요하다 이야기를 합니다. 릴리스 AI라고 이 채널 들어가 보시면 영상 링크만 넣으면 요약 노트도 나오고 스크립트도 나와요. 여기에서 영상을 하나 가져와 볼게요. 공유 버튼 눌러서 복사하시고 릴리스 AI 가셔서 여기 영상 붙여넣기 하고 요약하기 이것만 누르시면요, 영상이 나오고 요약 노트가 나오죠. 이 영상을 굳이 다 보지 않더라도 여기 내용이 다 요약돼서 나와요. 옆에 가시면 또 스크립트가 있죠. 제가 이야기했던 내용이 이렇게 스크립트로도 나옵니다. 이렇게 활용을 하셔야 돼요. 아, 난 요런 멘트는 이분 걸 참고해야겠어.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쓰는 것 중에 타임스탬프가 있어요. 이렇게 딱 정리를 해주더라고요. 유튜브 하실 때 업로드 할 때 설명글에 이거 그대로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해서 넣으셔도 괜찮아요. 중요 내용 위주로 정리가 돼 있더라고요. 또 블로그 글, 보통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블로그도 같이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유튜브 내용을 정리해서 블로그에 올리기도 하는데 이 내용을 정리를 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블로그 글이에요. 사진도 지금 이렇게 나오거든요. 핵심 사진만 이렇게 딱 정리를 해줘요. 대본 확인하는 확장 도구 중에 유튜브 서머리라는 확장 도구가 있어요. 요거 한번 설치하시면 영상 보실 때마다 오른쪽에 이렇게 나오거든요. 지금 제 유튜브 영상 하나 틀어볼게요. 유튜브 영상을 틀었죠? 오른쪽에 지금 이게 나오죠. 요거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내가 말하는 내용의 대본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직접 안 봐도 대본을 참고할 수 있고요.
쇼츠 영상은 이제 다글로라고 해서 긴 영상도 가능하고 쇼츠 영상의 대본도 정리할 수 있는 이런 툴도 있다 알려드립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그 생성형 AI 툴 몇 가지를 소개를 해드려 볼 텐데요. 챗GPT가 이제 가장 선두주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GPT는 무료로도 사용 가능하지만 결국에 돈 내고 써야 제대로 쓸 수 있습니다. 한 달에 비용이 한 3만 원 정도 나오죠. 이 비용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비용이 좀 부담스러우면 구글 제미나이나 코파일럿 이런 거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동안 리튼을 많이 소개해 드렸었는데 요즘은 리튼보다는 이제 구글 제미나이, 코파일럿이 조금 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업데이트가 많이 됐어요. 그래서 챗GPT는 PC용, 스마트폰용 있잖아요. 무료로도 쓸 수 있어요. 지금 무료로도 GPT-4 옴니라고 이걸 사용 가능하고요. 무료로도 웬만큼 쓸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히려 그 GPT-4 때는 비용을 내고 썼어야 되는데 GPT-4 옴니 더 좋은 버전인데 무료로 쓸 수 있어요. 근데 물론 다 되는 건 아닙니다. 챗GPT의 핵심이 뭘까요? 이제 질문을 잘 하셔야 되는데 유튜브 대본 쓸 때도 상당히 좋습니다. 쇼츠 만드시는 분들 보면 대본 만들 때 이 챗GPT 많이 활용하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하나 만들어 봤어요. 근데 그냥 영상을 만들어줘 뭐 이런 식으로만 하면 답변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질문을 이렇게 했어요. 나는 시니어 건강관리 컨텐츠를 제작하는 운영자야. 처음에 나라는 사람이 누군지를 이제 소개를 한번 해줘야 돼요. 나는 어떤 사람이야. 주제는 일단 정해줘야겠죠. 이런 주제로 공감되고 정보를 전달하는 이야기 형식을 만들어줘. 이렇게 했더니 답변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GPT-4 옴니로 바뀌면서 훨씬 더 내용도 좋고 번역2의 느낌도 전혀 안 나요. GPTs 중에 비디오 메이커라는 건데 영상을 만들어 줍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GPT 탐색이라고 있는데 이게 GPTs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비용을 내고 쓰셔야 됩니다. 제가 보여드릴 게 영상 만들어준 툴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디오 메이커라고 되어 있는데 인비디오라는 사이트에서 운동을 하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아이디어를 제안 드립니다. 이렇게 나오고 질문이 자세하지 않았죠. 자세하지 않으니까 1번으로 해줘 이렇게 답변을 했더니 이걸로 이제 영상 생성하겠습니다. 해서 내가 제작해줘 영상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AI랑 이렇게 대화하면서 대본이 분석되고 그게 바로 영상으로 만들어집니다. 영상 퀄리티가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인비디오라는 사이트에서 하는 거라서 로고가 뜨긴 한데요. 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IT 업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생성형 AI 툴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생성형 AI 말 그대로 사람처럼 창의적인 작업을 해내는 인공지능을 말하는데요. 글쓰기, 그림 그리기, 작곡까지 정말 못하는 게 없는 팔방미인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신기하죠? 근데 퀄리티가 꽤 괜찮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네, 그리고 여기에서 뭐 수정도 할 수 있어요. 뭐 edit 눌러서 이미지나 영상 같은 거를 다른 걸로 수정을 할 수 있어요. 내가 갖고 있는 거 넣으셔도 되고, 유튜브라고 검색하면 관련 영상 소스들이 나오는데 그 유료 영상 소스들이네요. 네, 이런 것들 비용을 내고 쓰긴 하셔야 되더라고요. 이 업그레이드 보시면 이제 20달러 돼 있죠. 그래서 무료는 아니다. 네. 요즘엔 정말 좋은 기능들은 많은데 공짜는 아닙니다. 챗GPT와 관련 없이 이 사이트 내에서 쓰는 거기 때문에, 근데 퀄리티가 많이 좋아졌다라는 거.
핫한
불과 한두 달 전만 해도 이런 사이트들이 좋긴 한데 한글 번역이 좀 안 되거나 문제가 있었는데 지금은 한글 번역이 너무 잘 되고 목소리도 상당히
생성형 AI 툴.
많이 좋아졌죠. 뭐 로봇 같지 않고 사람 같은. 앞으로 사람이 만드는 거나 로봇이 만드는 거나 막 큰 차이가 안 날 것 같아요. 영상 제작 툴 중에 텍스트를 비디오로 만들어주는 툴들이 많이 생겼어요. 인비디오 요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최근에 Fliki라는 거 한번 보셨나요? 요것도 신기합니다. 영상 소스의 퀄리티가 더 높아요. 스톡 영상이라고 하죠. 일반 무료 영상 소스가 아니고 좀 더 좋은 퀄리티의 영상 소스가 나오는 게 좋더라고요. 이것도 비용을 내긴 해야 돼요. 결국에 공짜는 없습니다. 근데 제가 이걸로 유튜브 영상도 좀 만들어 봤는데요. 조회수가 그래도 나와요. 중요한 건 내용이라는 거죠. 내가 이제 스크립트만 잘 쓰시면 챗GPT에서 이렇게 스크립트 쓰면 되겠죠. 이 자체로도 이 스크립트를 작성을 해줍니다. 당뇨에 좋은 음식 3가지 이렇게 이 정도만 쓰셔도요, 영상이 알아서 완성이 됩니다. 브루도 텍스트만 넣으면 이제 비디오로 만들어 주는데 이건 좀 더 진보해서 영상 소스들의 퀄리티가 더 좋아요. 제출하다 눌러주시면 스톡 미디어가 나온다는 게 차이죠. 비용은 좀 더 내야 되지만 근데 이 퀄리티나 AI 목소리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좋아요. 금방 또 만들어져요. 비용은 한 3만원 정도 한 달에 나옵니다. 정말 좋은 기능들이 많아서 다 써보려고 하면 한 달에 막 수십만 원씩 깨지긴 해요. 한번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보겠습니다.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줄 음식 세 가지를 알고 싶으세요? 혈당을 안정시키는 건강한 선택을 알아볼게요. 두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단맛이 있으면서도 혈당 지수가 낮습니다. 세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특히 아몬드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많아요.
여기 AI 목소리도 더 좋은 목소리들이 많이 있어요. 내가 이걸 활용해서 조회수만 잘 나올 수 있다면 이 정도 투자는 사실 해도 괜찮죠. 그리고 이제 HeyGen 요것도 한번 유튜브에서 소개해 드린 적이 있긴 한데 이건 더 대박인데요. 내 얼굴까지 인식을 해요. 제가 이렇게 촬영하면 나중에는 내가 그냥 텍스트만 넣으면 내 목소리와 내 입모양까지 인식을 합니다. 물론 완전 정확하진 않아요. 약간 어색하긴 한데 이런 기능도 있다. 비용은 좀 비쌉니다. 이걸로 5분짜리 영상 만들면 막 비용이 꽤 많이 나와요. 좋은 점은 이걸로 한국어뿐만 아니라 뭐 일본어를 이렇게 번역해서 이렇게 넣으시면 내가 막 마치 일본어로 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텍스트를 이제 영상으로 만들어주는 여러 가지 뭐 툴들이 있는데 제가 하이퍼 AI를 한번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최대 4초의 영상 만들어낼 수 있는 거고, 뭐 런웨이나 피카랩스 이런 거는 뭐 8초 그 이상 만들어낼 수 있는데, 앞으로 나올 소라 같은 경우는 이제 1분 정도의 영상을 이렇게 글만 쓰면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해요. 이것도 이제 비용을 내고 해야 되고, 이 하이퍼 AI는 무료인데 약간 이런 느낌이죠. PC로 영상 편집 중인 30대 남자를 그려줘. 뭐 4초 정도의 영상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뭐 영어로 명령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답변이 잘 나옵니다. 우리가 이제 새로 나온 뭔가를 계속 잘 관찰하시고 계속 많이 써보셔야 돼요. 유튜브의 기능이나 AI 기능 이런 것들을 자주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